세이버드TV.
도둑을 잡아라.
보물을 훔쳐간 남자 도둑의 몽타주 그림이 벽에 붙었어요. 도둑을 본 꼬마 아이가 도둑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. 과연 도둑은 누구일까요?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한 명의 사람을 선택해보세요. 이긴 사람은 진 사람에게 자신이 선택한 도둑의 생김새를 설명해주세요. 진 사람은 이긴 사람의 설명을 듣고 도둑이 누구인지 알아맞혀 보세요.
도둑을 잡아라.
보물을 훔쳐간 여자 도둑의 몽타주 그림이 벽에 붙었어요. 도둑을 본 꼬마 아이가 도둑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. 과연 도둑은 누구일까요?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한 명의 사람을 선택해 보세요. 이긴 사람은 진 사람에게 자신이 선택한 도둑의 생김새를 설명해 주세요. 진 사람은 이긴 사람의 설명을 듣고 도둑이 누구인지 알아맞혀 보세요.
구독!
좋아요.